대학교 진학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카데미 장기 과정에 등록하시게 되는데요. 아카데미 장기 과정에서는 수업 이외에도 세 가지 차원의 관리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우선 4주에서 6주에 한 번씩 정기적인 1대1 학습, 개인 튜터를 통해서 목표를 세우고 학습 진전을 점검하여 필요한 학업적인 도움을 받게 됩니다. 두 번째는 4주에서 6주에 한 번씩 담임 선생님과 면담을 통해 수업 내용을 함께 복습하고 검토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아카데믹 코디네이터 혹은 이제 장기 학생들만 따로 관리하시는 분께서 각 학생들의 학업적 진전과 성과를 기록합니다. 모든 1대1 관리는 개인 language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학생분의 영어 학습을 기록하게 됩니다. 우선 아카데미 장기 과정 혹은 24주 이상 등록하는 학생들에게만 주어지는 language 포트폴리오이며, 선생님 혹은 개인 지도분께서 개인의 학습 방법을 터득한 후 과제도 내주시고 조언도 해주시며 네 가지 영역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모든 기록을 해드리는 포트폴리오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맞춤형 강좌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선택 과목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1교시와 2교시는 저희 EC센터에서는 핵심적인 영어를 배우게 되고, 3교시는 학생들의 관심 분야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수업들이 있습니다. 선택 수업 중에서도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카데믹 스킬 수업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학업적인 대학을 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카데믹 스킬에서는 정식 발표하는 방법, 에세이 작문하는 방법, 요약 및 요점 정리하는 방법, 글 평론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 학습적, 문화적, 독학적 부분에서도 스킬도 마찬가지로 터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학연수에 있어서는 수업 시간 이외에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달라집니다. 저희 EC 모든 센터에서는 방과 후 시간에 무료 language 워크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일 수업 시간 이외에 1시간 동안 무료 강의 수업이 진행이 되며, 무료 강의 수업 중에는 발음 교정 수업, 그 다음에 특수 강연 수업, 그 다음에 어떤 주제를 놓고 자유롭게 대화하는 회화 클럽이 있겠습니다. 무료 강의 수업의 기회를 누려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에 조금 더 빨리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